법륜스님이 알려주는 행복의 비밀 열 가지. 당신은 지금 행복한가요? 아니, 더 정확히 물어볼게요. 언제쯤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시죠? 승진하면, 돈 좀 더 벌면, 저 사람이 바뀌면 그때 행복할 거라고 하는 생각. 하지만 법륜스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행복은 언젠가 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만드는 것이라고요. 오늘 소개할 스님의 열 가지 가르침은 당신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일곱 번째 가르침은 듣는 순간 소름이 돋을 겁니다. 행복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 행복은 누가 갖다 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 습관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만 없으면 행복할 텐데, 돈만 좀 더 있으면 행복할 텐데. 하지만 법륜스님은 이것이 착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어떤 분이 스님께 남편 때문에 불행합니다 라고 하소연했습니다. 스님의 답변은 의외였습니다. 남편이 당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당신이 남편 때문에 불행해지기로 선택한 겁니다. 행복의 열쇠는 남편 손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내 손에 있었던 겁니다. 아침에 눈 뜨면 오늘 하루 행복하게 살겠다고 선언해보세요. 불행하다고 느낄 때 지금 내가 뭘 선택하고 있지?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현재에 충실하면 후회와 불안이 사라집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그러면 후회도 불안도 사라집니다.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정작 지금을 놓치고 있지 않나요? 법륜스님은 현재에 충실하는 것만으로도 인생의 구십 퍼센트의 고민이 해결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설거지를 할 때는 설거지에만 집중하고 밥을 먹을 때는 밥맛에만 집중하는 것. 이렇게 단순한 실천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오늘부터 다음과 같이 실천해보세요. 식사할 때 핸드폰 내려놓고 음식 맛에만 집중하기. 과거 후회나 미래 걱정이 떠오르면 지금은 과거도 미래도 아니야 라고 마음속으로 말해보기. 내 마음이 세상을 만듭니다. 내가 힘들면 세상이 힘들어 보이고 내가 행복하면 세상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똑같은 비 오는 날도 어떤 사람에게는 우울한 날씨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낭만적인 풍경입니다. 차이가 뭘까요? 바로 마음의 거울입니다. 세상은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내 마음이 어두우면 세상도 어둡게 보이고 내 마음이 밝으면 세상도 밝게 보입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바꾸세요. 그러면 세상이 바뀝니다.
미움은 나 자신을 갉아먹습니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은 결국 나 자신의 마음을 갉아먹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나요? 그 사람은 지금 편하게 자고 있을지 모르는데 정작 당신만 밤새 이를 갈고 있는 건 아닌가요? 법륜스님은 미움을 내가 먹은 독에 비유하십니다. 독을 먹으면 상대가 죽는 게 아니라 내가 죽습니다. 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미운 사람이 떠오르면 저 사람 때문에 내 마음까지 망치긴 싫어 하고 하루에 한 번 미운 사람에게 당신도 행복하세요 라고 마음속으로 말해보기. 마음을 내려놓으면 자유롭지만 집착하면 고통이 따릅니다. 돈, 명예, 사랑, 인정. 우리는 너무 많은 것에 집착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집착할수록 더 멀어지는 게 인생입니다. 꼭 쥐면 손이 아프지만 살짝 쥐면 편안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착은 고통의 씨앗이고 내려놓음은 자유의 시작입니다. 거창한 결심보다 작은 실천이 변화를 만듭니다. 새해 되면 거창한 목표 세우시죠. 올해는 꼭 다이어트 성공. 올해는 책 백 권 읽기. 그런데 작심삼일로 끝난 적 몇 번인가요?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백을 결심하고 영을 실천하는 것보다 일을 결심하고 일을 실천하는 게 낫다고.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매일 운동 한 시간 대신 하루 스쿼트 열 개 하기, 책 백 권 읽기 대신 하루 책 한 페이지 읽기. 이렇게 작지만 매일 꾸준히 이어갈 수 있다면 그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과거의 집착과 미래의 불안을 버리고 현재를 살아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옵니다. 우리가 힘든 이유는 지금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과거를 붙들고 미래를 두려워해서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 보면 사실 대부분은 괜찮습니다. 숨 쉬고 있고 밥 먹을 수 있고 누울 곳이 있습니다. 문제는 어제 그 사람이 나한테 그랬는데 나는 과거와 내일 뭐 또 터지면 어쩌지 라는 미래가 만든 환상입니다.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내가 살 수 있는 건 오직 지금뿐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 마음이 확 풀리지 않나요? 용서는 상대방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사과도 안 하는데 내가 왜 용서해요? 이런 생각 해보셨죠? 법륜스님은 용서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선물이 아니라 나 자신을 고통에서 해방시키는 열쇠라고. 미워하고 원망하며 사는 동안 가장 고통받는 사람은 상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없어를 나를 위해 이제 놓아줄게로 생각하기. 용서가 어렵다면 일단 무관심부터 연습해보세요. 남 탓을 하면 해결되지 않지만 내 탓을 하면 해결되지 않을 일이 없습니다. 이 말씀이 처음엔 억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분명 저 사람이 잘못했는데 왜 내 탓을 해요? 하지만 여기서 내 탓은 자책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면 평생 걸려도 안 바뀝니다. 하지만 내가 바뀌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남 탓을 하면 나는 피해자가 되지만 내 탓을 하면 나는 해결사가 됩니다. 모든 상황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비가 오는데 왜 비가 와? 라고 화내봤자 비는 계속 옵니다. 차라리 우산을 쓰거나 빗소리를 즐기는 게 낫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바꿀 수 없는 것과 싸우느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이것도 인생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이 편해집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짜증나는 상황이 생기면 이것도 괜찮아 하고 말해보세요. 완벽을 추구하지 말고 충분히 좋다 하고 기준을 낮추면 마음의 작은 여백이 만들어집니다. 이 당신의 행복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법륜스님의 가르침은 하나로 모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남 탓, 환경 탓, 운 탓하며 살아왔다면 괜찮습니다. 그건 당신이 못나서가 아니라 그렇게 살도록 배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먼저 실천해보세요. 위의 열 가지 중에서 마음에 와닿는 것 하나만. 그 작은 실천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여러분은 이 열 가지 가르침 중 어떤 내용이 가장 와닿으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당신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날까지 함께 걷겠습니다.